화이트홀은 시간이 거꾸로 흐르는 공간일까? 정말 그렇게 말해도 될지도 모릅니다. 왜냐하면 과학적으로 그럴 수 있기 때문이죠. 화이트홀은 블랙홀의 시간 반전 해설루션입니다. 아인슈타인의 일반 상대성 이론에서 블랙홀 해를 시간 축 반대로 계산하면 수학적으로 화이트홀이 등장합니다. 즉 블랙홀이 모든 걸 빨아들이는 구조라면 화이트홀은 그 반대로 모든 걸 밀어내는 구조. 더 놀라운 건 이 개념이 시간 대칭성 time symmetry에 기반하고 있다는 것. 물리 법칙 대부분은 시간이 정방향이든 역방향이든 수학적으로는 똑같이 성립해요. 그래서 화이트홀은 시간이 역행하는 세계처럼 보일 수 있는 거죠. 단 현실에선 문제도 있어요. 화이트홀은 이론적으로는 가능하지만 열역학 제이법칙 엔트로피 증가 법칙을 위배할 수도 있기 때문이죠. 즉 시간이 거꾸로 흐르려면 세상이 점점 질서 정연해져야 한다는 건데 그건 자연스러운 우주와는 정반대 방향입니다. 화이트홀은 아직 실재하지 않지만 과학은 우리에게 시간이 반대 방향으로도 흘러갈 수 있다는 놀라운 상상을 열어주고 있죠. 이런 과학도 알고 싶다면 좋아요, 저장 꾹. 또 만나요.